안녕하세요. 굿모닝 아침입니다. 아, 햇살이 또 이렇게 비춥니다. 안녕. 아이고, 둥지에서 나와 있네. 잘 잤어요? 밤에 추울까봐 안에다 들여놨습니다. 아, 밤낮 기온차가 있어서 공기가 썰렁합니다. 오, 춥습니다. 역시 오늘의 태양이 저를 맞이해 줍니다. 어저께 비가 많이 왔죠. 비가 종일 추적추적 종일 오는 비여서 제가 요 난간대 밖으로 아이들을 다 내놓고 딸한테 가서 하룻밤 외박을 하고 왔죠. 그랬더니 비를 흠뻑 다 맞았더라고요. 봄비에 젖어서 아이들이 흠뻑 다 맞았는데 지금 요 물기도 다 마르지 않았습니다. 요 아이가 이름표가 다 지워져 가지고 <clears throat> 보시면 요 물기가 있어요. 아주 아이들이 딱딱합니다. 딱딱해. 물을 제대로 먹었네요. 빗물을 제대로 먹었습니다. 빗물을 제대로 먹고 아이들이 아주 아, 이쪽에 뒤쪽에 있던 아이들은, 키 큰 아이들은 비를 진짜 너무 흠뻑 다 맞아서 방울복랑이 분이 참 많았었는데 분이 다 씻겨 나갔네요. 아, 이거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아, 제가 며칠 전에 보시면 빈 화분 줄이기 조그만 아이들을 이렇게 다 그냥 삽목판에다가 이렇게 한 밭으로 그냥 이렇게 한번 다 꽂아 놔봤습니다. 화분이 작은 화분들이 많으니까 제가 손길이 너무 많이 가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키워볼 예정입니다. 이름표가 있는 아이도 있고 없는 아이도 있고 그렇답니다. 지금 많아요. 이름 여기 종류가 지금 여러 종류가 있답니다. 아, 제가 목소리가 좀 잠겼네요. 일어나자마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이렇게 미니 밭 한번 영상에 이렇게 담아보고 싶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또 영상을 켜봤습니다. 아, 이 아이도 그렇고, 아, 이제 햇살 퍼짐이 이렇게 퍼져서 일부 제가 또 이렇게 들여놓은 아이도 있고, 아우, 요 아이는 방울복랑 비를 흠뻑 맞았는데 이 아이는 그래도 분이 그렇게 많이 씻기질 않았네요. 아우, 꽃대를 올려줍니다. 꽃대를. 아, 예뻐요. 아, 어쩜 이렇게 분이 뽀얗게 이렇게. 아우, 지금 너무 이렇게 그늘져서 그늘도 지고 너무 막 줄 수가 없죠. 아, 이렇게 또 제가 일부 밤에 좀 이렇게 좀 들여놓느라고 정리가 좀 안 된 상태입니다. 이쪽으로는 또 이렇게 햇살이 또 퍼져서, 아우, 이 환타지아도 얘도 예쁘네요. 이제 좀 아, 마크스. 마크스 요것도 조금 얘는 합시가 하나인데, 아우, 아우, 라일락 향이, 오, 제 코끝을 찌릅니다. 이 라일락 향이. 어우. 얘도 레티시아가, 얘도 레티시아인데 얘 이름은 배가 또 떨어졌네. 아우, 예뻐요. 사랑사랑스러워요. 라인에 살짝 물이 올라오면서 아주, 아, 얘 무지개 염자, 얘 은근히 매력이 있어요. 요 아이가 은근히 매력이 있습니다. 아, 확실히 습도도 먹고 비도 좀 맞고 막 그래서 아이들이 좀 싱싱한 모습이 보입니다. 이쪽은 지금 햇살이 떠오르는 햇살이 지금 받고 있고, 아, 일부 또 열었습니다. 햇살과 또 이렇게 눈맞춤을 한번 해보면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